오늘은 라인프렌즈 스토어에서 택배가 도착했다. 오늘은 어떤 상품이 도착했는지 뜯어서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다. 상자 안에서 나온 건 바로 이번에 새로 나온 인형과 백참. 먼저 이 귀여운 젤리캔디 인형부터 좀 살펴보면, 이번에 이렇게 젤리 과자 안에 들어있는 컨셉으로 인형이 나왔는데, 이건 이렇게 겉에 포장 자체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구입해봤다. 치미는 너무 귀여워서 같이 구입했는데, 망이를 한번 뜯어보면 짠! 이렇게 한 손에 쏙 들어오는 귀여운 사이즈인데 엄청 말랑말랑한 소재라서 너무 귀여운 것 같아. <laughs> 진짜 말랑말랑하다. 엄청 애기애기. 여기 발, 손발이라고 해야 되나? 여기도 <laughs> 너무 귀여워. 코는 늘 하트. 치미도 한번 꺼내보면 짠! 이렇게 똑같이 말랑말랑한 소재이다. 치미도 너무 귀엽다. 사이즈는 망이와 동일하게 이렇게 한 손에 들어온 사이즈인데 다 말랑말랑해서 너무너무 귀여운 것 같아. 우와, 너무 마음에 듭니다. 귀여운 젤리 인형 외에 엄청 귀여운 백참 인형도 같이 판매를 했다. 한번 뜯어보면 우와, 생각했던 것보다 사이즈가 훨씬 더 작다. 손에 쏙 들어와서 가려질 정도로 엄청 작은 사이즈이다. 그리고 인형 한쪽에 이렇게 비즈가 달려서 이것도 포인트이다. 위에 백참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고리가 있기 때문에 가방 같은 데 걸면 너무 예쁠 것 같아. 생각했던 것보다 사이즈가 훨씬 더 작아서 여기저기 걸고 다니기 너무 좋을 것 같아. 그리고 여기 손 <laughs> 부분이 이렇게 자수로 되어 있어서 너무 귀여운 것 같아. 이렇게 옆모습, 망이의 귀여운 옆모습이 이렇게 백참에 담겨져 있다.
이렇게 귀여운 백참이 생기긴 했지만 이번에 나온 이 젤리캔디 인형도 너무너무 귀여워서 이 젤리캔디 인형을 백참으로 한번 만들어 볼 생각이다. 그래서 오랜만에 이렇게 여러가지 재료를 준비해봤다. 일단은 chimmy 같은 경우에는 위에 이렇게 재봉선이 있어가지고 여기에 끼우면 될 것 같은데 망이는 위쪽에 재봉선이 이렇게 넣을 만한 데가 없어가지고 아무래도 꼬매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. 일단은 고리를 골라야 되는데 고리는 백참하고 동일하게 오링을 한번 달아볼 생각이다. 오링을 달까? 아니면 고민되는데? 이걸 달아볼까? 콜? 이렇게 해주고 이걸 여기다 딱 꼬매주면 완벽해. 이거는 우레탄 줄 제일 얇은 걸로 바늘 짠! 이렇게 위쪽에 우레탄 줄을 이용해서 키링 줄을 달아주었다. 그냥 인형으로 봐도 너무 귀엽긴 한데 이렇게 키링을 만드니까 더 귀여운 것 같아. 생각했던 대로 잘 만들어진 것 같아서 아주 마음에 든다. 이렇게 가방에 걸고 다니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. 무엇보다 위쪽에 우레탄 줄로 바느질을 해줬기 때문에 잘 끊어지지도 않고 잘 티 안 나서 더 마음에 드는 것 같다. 짠! 이렇게 젤리캔디 인형과 백참을 언박싱 해봤다. 게다가 이렇게 귀여운 키링도 만들어봤는데 요새 라인 굿즈를 많이 구입 안 했었는데 볼수록 너무 귀엽고 예뻐서 잘 구입했다는 생각이 든다. 앞으로 예쁘게 잘 사용해 봐야 될 것 같다. 오늘 귀여운 라인프렌즈 굿즈 언박싱은 여기서
끝.